안녕하세요, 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운세를 전해드릴게요. 이번 달은 직관력이 높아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달입니다. 지혜로운 판단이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 총운. 뱀띠는 이번 달에 예리한 통찰력과 직관이 강해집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떠오르고 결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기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의심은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하니 확신이 생기면 과감히 실행하세요. 재물운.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재테크 공부나 새로운 금융 지식을 쌓기에 좋은 달입니다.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배움과 계획을 통해 장기적으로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연애 인연운. 싱글, 마음의 문을 열면 따뜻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특히 공통 관심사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인연이 될 수 있어요. 커플, 깊은 대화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정보다 이해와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가 발전합니다. 직업사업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공부 교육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배움과 자기 개발에서 얻은 지식이 곧 기회로 이어집니다. 직장인은 성실함보다 전략적 사고가 인정받습니다. 건강운. 소화기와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는 줄이고 신선한 제철 음식 위주로 섭취하세요. 규칙적인 수분 섭취도 필요합니다. 행운 아이템. 컬러, 초록, 에메랄드. 소품, 향초, 작은 액자. 숫자, 이. 개운법. 아침에 물 두 컵 마시기 활력과 건강운 강화. 독서나 공부 시작 지혜와 재물운 상승. 집안의 식물 두기 기운 정화와 심리 안정. 뱀띠 여러분, 시월은 직관과 지혜가 빛나는 달입니다. 마음을 열고 지혜롭게 선택한다면 큰 성과가 따를 거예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달 운세에서 또 만나요.